저자 소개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십사 년 동안 회사를 다니고 퇴사를 해서 전업 아빠로 지내고 있고 또 세 권의 책을 출간한 작가로 활약을 하고 있는 홍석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도발적 상상. 다른 사람의 공감을 얻는 방법.
사실 저의 가장 큰 노력은 제가 하고 싶은 상상을 글로 엮어서 책으로 낸 게 저의 가장 큰 노력입니다. 왜냐면은 저는 혼자 생각하는 거를 이제 담아만 두면은 별 의미는 없을 거예요. 이건 저만의 상상이니까. 하지만 이것을 저는 표현의 도구로 글을 선택을 했고, 저만 이제 혼자 보려고 쓴 글이 아니고, 저만 그냥 즐기려는 글이 아니고 책으로까지 세상에 낸 이유는 어떤 변화라는 거는 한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상상에 공감을 하거나 또는 같이 의문을 품을 수 있는 사람들이 같이 모인다면, 지금 저희가 현실과는 다른 새로운 상상을 한다면 뭐 미래에는 저희가 바라는 미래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상상을 하면서 책으로 낸 게 저의 큰 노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소득이 가장 중요하게 된 세상에 대한 생각.
사실 저희가 사는데 벌이, 돈이 중요합니다. 하지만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직업적인 얘기도 있고, 뭐 노동에 대한 얘기도 있고, 어떤 일에 대한 우리의 관점, 왜 일하는지, 그리고 그 일을 각각 다른 일을 할 때 존중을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. 지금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무조건 많이 벌고, 사실 벌이가 되게 중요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는 관심이 없어요. 내가 이 일을 보람있게 하고 나는 이 일이 좋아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대화의 마지막은 그래서 얼마 버는데 로 끝나는 현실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그 모든 노동과 직업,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각각의 가치가 있고 그래서 존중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세상을 바꾸게 지금 생각을 해보자는 취지로 그런 글과 메시지를 던졌습니다.
세상의 선입견을 깨기 위해 해야 하는 일.
사실 고백을 저도 하자면 그동안 세상에 정해놓은 틀에 맞춰 살았습니다. 제가 자기소개를 할 때 식판밥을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이야기는 식판이 이제 그냥 메뉴가 정해져 있잖아요. 고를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정해진 대로 살면 되는데 그냥 그게 정답인 것처럼 살았는데 사실은 이게 모두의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이번에 저도 이제 회사를 쉬고 그만두고, 저는 이제 아빠지만 이제 아이를 주양육자로 보면서 세상이 정해놓은 길과 좀 다른 길을 가면서 그런 시선을 견디고 살아가면서 아, 이게 모두에게 진실이 아닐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제가 던지는 이런 여러 가지 세상을 반대로 보고 뒤집어 보고 꼬집어 보는 상상들이 누구에게나 필요하구나, 우리가 다양성을 무시하고 살 수 있구나, 소외되고 제대로 주목받지 못하고 제대로 이제 존중받지 못하는 삶과 생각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 책을 통해 바뀌길 원하는 세상의 모습.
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은 눈치를 본 사람이 아니라 눈치를 준 이제 결혼식을 치른 사람인데, 왜냐면 저도 결혼식을 많이 가봤고 결혼식을 해본 입장에서 귀중한 주말 시간에 멀리 가족들을 데리고 직접 축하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갔잖아요. 저희가 사실은 밥을 먹으러 간 게 아니잖아요. 축하를 하러 갔는데 그런 성의나 마음은 보이지 않고 단순히 이제 밥값으로 그냥 이제 이걸 하면 화를 냈다는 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럴 거면 차라리 정말 청첩장 초대장에 호텔에서 사는데 밥값이 얼마입니다. 오실 거면 인당 축의금을 내주시고 사정이 안 되시면은 계좌이체를 해주세요 라는 이런 극단적인 얘기를 해서 서로 깔끔하게 했어야 되는데, 전 이런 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마음을 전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? 돈으로서 서로 주고받는 게, 저는 사실 경조사를 정말 많이 가봤는데 얼굴 도장 찍는 게 사실 어쩌면 약간 연극을 하는 기분이었어요. 가지 않고 돈이 주고받지 않으면 내가 너를 생각하는 표시를 못했다? 하지만 저 이런 거 다 빼고 실제로 마음을 전하는 세상이 와야 되지 않을까? 제가 바라고 계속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좀 더 솔직해지고 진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, 너무 숨어 있지 말고 거칠에만 좀 중시하지 말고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? 그런 세상이 더 좋은 세상이 아닐까? 라는 생각으로 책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았습니다.
이 책을 읽을 독자분들에게.
저는 이 책을 저만의 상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누군가는 저와 같은, 뭐, 뭐, 결은 다를 수 있죠. 방법도 다를 수 있고 하지만 저같이 그동안 하지 못했던, 품고 있지만은 누구도 들어주지 않았던, 하지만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우리의 다양성을 서로 누군가는 보듬어 줄 수 있고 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바라는 사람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런 분들이 많이 읽어주시면 좋겠고 공감하시면서 더 좋은 미래를 우리가 만들어내는데 동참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책을 썼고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